안녕하세요. LA아줌마 sophia입니다. 요즘 무척 덥죠? 저쪽에 뉴질랜드하고 호주 계신 분들 빼고 대부분은 굉장히 더우실 것 같아요. 사실 캐나다 쪽도 좀 그렇게 더운 것 같지는 않은데 더워서 그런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오전에는 계속 나른하더라고요. 점심을 나가서 먹고 왔는데 나가는 동안 30분 동안 운전하고 가는데 팔이 그냥 너무 뜨겁고 눈이 이렇게 계속 감기는 거예요. 그리고 밥 먹으면서도 조금 이렇게 <laughs> 눈이 감기니까 나보고 집에 갈 때 조심하라고, <laughs> 정신 바짝 차리고 가라고 친구가. 그래서 여하간 오면서도 내내 졸렸고, 그래서 깜빡 좀 잤어요. 낮잠을 좀 잤어요. 한 30분 정도 자고 일어나니까 이제 오후 6시인데 정신이 번쩍 드네요. 아마 잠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요. 시간적으로 좀 덜 자고 그랬던 건 아닌데 뭔가가 이렇게 좀 리듬이 요즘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지난주까지 애슐리가 Color Me Mine에서 일을 하고 이제 요번 주는 애슐리가 안 한다 그러니까 이제 동생을 소개시켜서 올리비아가 Color Me Mine에서 일을 하게 됐어요. 만 15세인 경우에 학교에서 work permit을 따로 만들어 주거든요. 여름방학 동안에 학교에 있는 캠프에서 올리비아가 일을 했기 때문에 학교에서 이미 work permit을 9월 1일까지인가 만들어준 게 있어서 이제 그걸 들고 가서 일을 하는데 이제 일주일만 하기로 했어요. 역시 캠프의 카운슬러보다는 진짜 생활전선에서 일을 하는 게 훨씬 힘든가 봐요. 애가 완전히 지쳐가지고 올리비아야말로 매일매일 일하고 오면 낮잠을 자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제 할 일이 18가지가 있었는데 애슐리랑 나가서 몇 가지 하고선 뭘 또 우체국에다가 봉투를 두고 와서 세포라에다 리턴할 거를 못하고 이제 왔다 갔다 하느라고 에이, 이제 세포라 리턴은 물 건너 갔다. 점심이나 먹자. 그리고 인도 음식점에 갔어요. 그래서 앉아서 먹으면서 이 얘기 저 얘기 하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네 이제 친구들이 있는데 한 친구가 어떤 남자애를 사귀었는데 걔랑 이제 깨졌다는 거지. 깨졌는데 그쪽 남자애도 고등학교를 같이 다닌 애기 때문에 이제 서로 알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한 명이 그 남자의 편에서 걔를 이해하려고 걔는 그럴 수밖에 없었을 거다. 이제 이러면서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애슐리가 너는 지금 누구 친구냐고, 우리는 얘 친구니까 뭐 얘가 상처를 받고 슬퍼하면 우리가 같이 슬퍼하는 거, 같이 sad하는 걸로 얘 곁에 있어야지 왜 그 남자의 편을 들어서 얘기를 하냐 그러면서 뭐 그런 얘기를 막 했나 보더라고요. 애슐리 말로는 그쪽 편에 서서 했던 친구는 항상 그런다는 거지. 이게 어떤 사람 하나하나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고 그 사람 편에서 얘기를 해주지 않고 항상 뭔가 자기는 한 단계 더 올라가서 객관적인 척 하면서 뭉뚱그려서 얘는 이럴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 쟤는 저럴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사람이 지금 필요한 게 아니라 <laughs> 이제 애슐리의 생각에 친구라는 건 슬플 때 누가 맞고 누가 틀리고 그 사람이 왜 그랬고 어쨌고 뭐 그런 이유를 찾기보다는 친구가 슬퍼할 때 같이 슬퍼해주는 사람이 친구 아닌가 그런 얘기를 해요, 저한테. 그래서 요거 봐라. <laughs> 그러면서 이제 애슐리한테 저는 또 제 얘기를 했었어요. 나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내가 어떤 한 사람 때문에 다른 한 사람의 친구를 잃었다. 얘가 친구였고 얘는 뭐 친구든 아니든 상관이 없었는데 얘가 같이 그쪽으로 끌고 가서 이제 나랑 별로 연락을 안 했던 애인데 그렇게 되면서 얘가 처음부터 그랬거든. 나는 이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뭐 얘가 자꾸 이렇게 했고 얘가 이런 상황을 만들었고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내가 너 편한 대로 해. 이렇게 눈치 보지 말고 내 눈치 보지도 말고 네가 편한 대로 해. 그런데 결국에는 그쪽으로 갔어요. 그런데 그 사건이 있은 한 3년 후에 나를 보더니 무슨 얘기를 하다가 우리가 이렇게 떨어지게 된 그런 기억을 달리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조목조목 따져줬어요. 나는 이해하고 한 번도 대화한 적이 없다. 근데 그걸 다 네가 와서 전했고 네가 상황을 얘가 이렇게 만들었다고 얘기해서 나는 모든 걸 네 입을 통해서 들었는데 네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냐 그랬더니 어 그랬지. 근데 왜 그게 지금 스토리가 바뀌었어? 내가 그러면서 그때 완전히 이 친구를 놨어요. 왜냐하면 자기네끼리 둘이서 다른 스토리를 만들어서 얼마만큼 그 확신에 찼는지 모르겠지만 다른 모든 사람들이 기억하는 거와 다른 쪽으로 기억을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 순간 그 사람에 대한 모든 미련과 우정과 아쉬움과 그런 거를 다 놓고 그때부터 딱 제가 이제 마음을 내려놨거든요. 그 사람은 굳이 내가 보려고도 안 하고 볼 이유도 없는 것 같고. 근데 이제 최근에 A라는 친구한테 뭐 걔를 만난다고 해서 그래서 내가 뭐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날 그 친구랑 대화해보고 내가 깜짝 놀랐다. 자기가 얘기했던 그런 것들을 다 바꿔서 기억을 하고 있더라. 근데 이 A라는 친구가 그 얘기를 다 듣더니 뭐라 그러냐면 사람은 그렇게 기억을 바꿔서 자기 편한 대로 기억하는 게 좀 있어.
그래서 A라는 친구한테 제가 그 자리에서 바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모든 사람이 그러는 건 아니야. 그리고 자기가 한 말을 자기 편한 대로 기억을 바꿔서 하는 게 그게 또 옳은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내가 그랬더니 그렇긴 하지. 또 이제 밥 먹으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애슐리가 그 A라는 사람은 엄마는 친구라고 생각하냐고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사실은 순간적으로 대답을 못했어요. 아, 친구 맞나? 친구가 아니진 않는데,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애슐리랑 저랑 생각이 다른 부분도 있어요. 자란 환경이나 그런 것도 틀리고, 또 저희 엄마가 저를 키운 거와 제가 또 저희 애를 키운 거랑은 또 틀리고 그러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애슐리랑 저랑 다른 거는 있지만 그 부분 하나가 이제 제가 비슷한 거를 찾고 좀 요거는 잘 생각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한 게, 친구는 친구 편을 확 들어줘야 되는 거지. 내 친구가 되게 슬퍼하고 누구랑 싸웠으면, 야, 너 기분 되게 나쁘겠다. 쟤는 왜 그랬냐? 아유, 저런 애는 그냥 저렇게 살라 그래. 그냥 잊어버려. 이렇게 뭔가 이렇게 내 친구 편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게 주로 내 스타일인가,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예전에 배우자의 조건, 제가 그런 블라블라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아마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었을 거예요. 내 편을 들어주는 사람이 배우자이어야 한다. 남의 편이 아니라, 남편이 아니라. 친구도 마찬가지로 내 편을 들어줘야지 내 친구이고, 나도 그 사람 편을 들어줘야지 그 사람도 내가 친구라고 생각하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잠깐 들었었어요. 친구 관계, 서클, 동호회, 그다음에 회사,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그 인간관계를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고 제일 큰 비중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굉장히 친구한테 큰 의미를 두고 있고, 어렸을 때부터 내가 한번 친구가 되면 그 친구랑 거의 이렇게 쭉 가는 편이에요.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도 이제 친구를 사귀고 싶어하고, 특히나 저랑 같은 나이라고 하면 내가 막 반갑다 친구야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물론 다 커서 마흔 몇 살에 만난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금방 친구가 되겠어요. 하지만 그 정도로 저는 이제 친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엘프 브러쉬 리뷰할 때도 앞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옛날에 맨 처음에 메이크업 브러쉬를 풀세트를 사게끔 도와줬던 친구가 있었고, 시그마 브러쉬 리뷰했던 거를 제가 다시 들어보니까 거기에는 그 친구에 대한 여러 가지 기억을 풀어놨더라고요. 굉장히 미적 감각이 있는 미대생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꼭 이 정도는 사야 된다고 얘기를 해서 내가 처음에 화장품도 샀고 그리고 메이크업 브러쉬도 샀다. 그 옛날에 대학교를 갓 졸업하고였는지 대학교 때였는지 잘 생각이 안 나는데 메이크업 포어에버 아이섀도우 4개짜리를 이렇게 single one을 사가지고 팔렛에다 넣고, 그다음에 브러쉬는 8개인가 10개짜리 풀세트 가죽으로 돼가지고 roll-up된 파우치 딱 사게끔 해줬던 그 친구가 제 블라블라 비디오를 보고 이제 저를 찾은 거예요. 너무너무 오랫동안 저랑 연락이 딱 끊겼었는데 그 친구를 진짜 찾은 그 날은 진짜 어떻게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laughs> 그 주에 사실 그 친구도 찾았고 또 어떤 친구가 그 블로그에 해서 나 누군데 너 생각나니? 그래서 생각나지? 너 어디 사니? 그랬더니 덴마크 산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 미국에서 같이 일했던 좀 나이가 저보다 연배가 있으신 이제 그 선배 언니가 오래간만에 전화를 주셨어요. 전화 주셔가지고 sophia 요즘에 뭐하고 사는지 궁금했는데 내가 유튜브에서 sophia 비디오를 봤어. 그러면서 너무 잘 지내고 있더라 하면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러던데 막 하면서 너무 기특하다 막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그래서 저한테는 사실 이 유튜브라는 게 저 나름대로 우울증을 해소하고 <laughs> 내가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깊숙이 빠지고, 저는 사실 화장품을 제가 설명하고 싶어서 시작을 했잖아요. 제 얼굴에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진짜 좋은 제품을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알려줄 수 있게끔 그러려고 mytopthingsss를 하고 있긴 한데, 이 블라블라 채널은 그냥 내가 수다를 떨면서 <laughs> 나 스스로도 좀 위안이 되는 것 같고 정리가 되는 것 같고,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하면서 좀 정리가 되잖아요. 외국에 살면서 문제가 이렇게 수다를 떨지 못한다는 게 사실 굉장히 문제가 있었거든요. 어느 시점에 딱 내가 어버버거리는데 한국말도 제대로 못해? <laughs> 영어도 제대로 못해. 그리고 가끔 가다가 한국에 가면 말이 이상해. 저는 저 나름대로 굉장히 발음이 똑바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전에는 더 똑빨랐고, 근데 외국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이 한국 발음도 조금 변한 거야. 엉망진창이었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지금 말이 많이 한국말이 <laughs> 이어져 나가는 거죠. 이게 뭐 내가 생각이 많아서 내가 말을 잘해서 그게 아니라 누구나 자기 안에 있는 거를 조금 내놔야 되는데, 외국에 살다 보면 내가 이렇게 떠들 사람이 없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이 저한테 힐링할 수 있도록 <laughs> 도와주시고 있고, 저를 힐링하게끔 만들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친구 맞아요, 다들. 그리고 제 패밀리라니까요. 제가 LA아줌마 패밀리 얘기하니까 바로 이제 이모 <laughs> 많이, 많이 언니 <laughs> 많이 얘기하는데, why not? LA아줌마, sophia 이렇게 불러도 되지만 뭐 편하실 대로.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친했던 예이라는 친구를 제가 찾아서 최근에는 진짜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아요. 우리 <clears throat> 이렇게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살면서 그 친구랑 막 자주 만나고 그랬던 것도 아니에요. 1년에 몇 번 만났었고, 그리고 어렸을 때는 이렇게 편지 쓰잖아요. 그래서 친구랑 이렇게 편지로 주거니 받거니 할 때도 많았고, 그리고 그 친구가 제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어줬어요. 어렸을 때도 되게 되게 제 사진을 많이 찍어줬어요. 그래서 나한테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프로필 사진도 찍어주고 화장도 시키고 그랬던 예이라는 친구를 다시 만나서 너무너무 좋고, 요즘에는 이제 가끔 카톡으로 주거니 받거니 문자 좀 하고, 걔가 나를 처음 발견한 날, 그날은 진짜 밤에 저는 밤 12시부터 통화를 했나? 카톡 전화로 두세 번 끊기는데 다시 연결하고 다시 연결하고 그러면서 서로 연락이 안 닿았던 그 순간부터 아주 굵직굵직한 사건만 서로 업데이트를 해주고 주거니 받거니 그랬었죠. 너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나는 되게 이렇게 뿌듯해. 아주 힘센 내 편이 내 옆에 딱 있는 것 같아서 <laughs> 아주 뿌듯해. 작년에 한국에 갔을 때 수지 죽전 거기 갔을 때 내가 어떤 친구를 막 만나면서 내 불알 친구 했던 그 친구도 사실 저한테는 되게 소중한 친구고요. 그 친구는 고등학교 때 친구. 그리고 저는 중학교 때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중학교 때 친구들하고 지금 연결이 계속 되고 있고, 여름에 속초 가서 같이 갔었던 그 친구들이 다 중학교 때 친구들이죠. 중학교 때 아주 친했던 친구들이 6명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이랑은 대학교 때 꾸준하게 한 달에 한 번씩 만났었어요. 진짜 기가 막힐 정도로 우리는 한 달에 한 번씩 만났었어요. 그냥 만나면 밥 먹고 장흥에도 가고 에버랜드에도 가고 겨울에는 스키 타러도 자주 갔고 여름에는 바닷가로도 놀러 갔고 제주도로도 놀러 갔고, 그 6명의 중학교 친구들이 저한테는 또 굉장히 소중한 친구들 그룹인데, 한 명은 뉴저지 살고 저는 여기 살고, 또 한 명은 완전히 연락을 끊고 지내고 있고, 또 한 명은 잘 안 만나고, 작년에 한국에 갔을 때 한 친구 집에 바글바글바글바글 모여가지고 진짜 애들도 다 데리고 와서 너무 좋았고, 이제 저는 친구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친구를 좋아하고 사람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어떨 때는 누군가가 다가왔을 때 이렇게 거리를 안 주고 같이 그냥 친하게 지내다가 좀 많이 실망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아무리 얘기를 해봤자 몰라요. 저도 고지식해서 누가 사기꾼이라고 그래도 그 사람이 나한테 사기를 치기 전까지는 잘 모르겠더라고, 그거를. 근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이게 자꾸 반복이 되면서 이제 반복학습이라고, 아, 이 정도의 사람은 이런 거구나. 감이라든가 촉이라든가 이런 느낌 이런 거를 옛날엔 되게 저의 느낌은 무시했었어요. 한낱 내가 무슨 느낌 가지고 사람을 판단해? 막 이랬는데 요즘에는 조금 느낌도 맞더라고요. 아, 저 사람은 정말 그렇구나. 또 하나 되게 맞는 게 뭐냐면, 최근에 누구랑 너무 친하게 돼서 이제 그 사람이랑 밥도 먹고 되게 이제 얘기를 많이 하고 그랬는데, 애들 관계를 통해서 우리 둘이 엄마들 둘이서 되게 친해졌는데, 알고 보니 내가 아는 사람과 그 사람이 아는 사람이 같은 사람인데, 서로 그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감이 오잖아요. 어떤 사람이랑 이렇게 알게 됐을 때 공통되게 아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 서로 알고 있는 부분이나 피드백이 비슷하면 또 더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또는 이상한 사람인지 알 수 있는 거고, 어떤 사람의 경우에는 나한테 굉장히 잘해주고 그러는데 우리 엄마도 그렇게 얘기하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하고 그 사람 조심해라, 그 사람 reputation이 안 좋다, 그 사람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닥 좋게 얘기를 안 한다. 근데 나한테 잘하니까 계속 이렇게 만났던 사람이랑 결국에는 지금에는 안 만나고 있어요. 왜냐하면 결국 그렇게 되더라고. 남들이 다 얘기한 그 사람의 reputation이 그게 이제 나한테까지도 오더라고요. 되게 인간관계가 어글리하게 끝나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얘기의 시작은 <laughs> 애슐리가 어저께 밥 먹으면서 지네 애들, 응? 친구들끼리 일어나는 얘기가 또 나의 그 40대 이후에 엄마 친구들이 지금 일어나는 얘기랑 비슷하길래 이제 그런 얘기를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나이가 들면서 지금 보니까 두 가지는 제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하나는 모든 사람이 다 틀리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어떤 사람이 이렇게 컸잖아요. 그 사람은 안 변해요. 우리가 어렸을 때 친구들 보고 어머 얘 너 똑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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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좋아하는 이유가 그 친구의 지금의 그 모습에 옛날의 모습이 있어요, 분명히. 그리고 그 성격이 있고 그게 있다고요. 그 친구는 60이 되고 70이 돼도 아마 그런 거 갖고 갈 거예요. 어떤 사람이 좋은 성향을 갖고 있었으면 그것도 쭉 가지만 또 어떤 경우에는 나쁜 성향을 갖고, 그러니까 나쁜 성향은 예를 들어서 어렸을 때 친구들한테 이렇게 편가르기 했던 애들, <laughs> 그런 애들은 마흔이 돼도 친구들 편을 가르고요. 그리고 얘, 너 쟤 만나지 마. 나하고만 놀자. 이런 거 어렸을 때나 하는 거잖아요. 초등학교 때나. 그거 나이 들어서도 해요. 40대에 그 짓을 하면 60대, 70대, 80대에도 그 짓을 할 거라고. 그래서 제가 보니까 그런 두 가지는 참 진리인 것 같더라고요.
LA 아줌마의 패밀리가 되어주셔서 그리고 저의 친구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는 힐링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아래 댓글에다가 힐링을 하시고요. 어떤 분들은 가끔 인스타그램 메시지로 저한테 하고 싶은 얘기를 쭉 하세요. 어떤 답이 필요한 거 아닌데 그냥 풀어놓고 싶은 거 있잖아요. 요즘에는 유튜브 댓글에는 바로바로 답을 하는데 이상하게 네이버하고 인스타그램 댓글은 자꾸 밀리더라고요. 제가 답글을 안 하고 보긴 다 봐요. 보면서 그냥 넘어가고, 근데 나는 답을 하려면 정좌를 하고 앉아서 제대로 찍고 싶은 거지. 비디오 잊지 말고 thumbs up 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